자, 안녕하세요, 마이콜입니다. 우디르가 몰랐는데 언제 R 데미지 25에서 다시 40으로 언제 돌려줬는지 모르겠는데 돌려줬더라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옛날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봤어요. 옛날 템트리 기준으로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나마 쓸만합니다. 옛날만큼은 아니지만. 왜냐하면 옛날에는 룬메도 너프 당하기 전이고 우디르 데미지도 너프 당하기 전인데 둘 다 너프를 먹기는 먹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비하면 분명 약한 거는 다름없으나 갑자기 별 패치도 안 했는데 쓸만합니다. 이유를 모르겠어요. 갑자기 쓸만해요. 거참 이유를 모르겠는데 일단 뭐 그렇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미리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니까 상대가 슬로우를 조금 낮추는 것보다는 스턴 같은 거 빨리빨리 풀고 도망을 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드니까 헤르메스를 가야 되겠네.
내 부업은 상어조련사예요.
신발을. 원래는 이동속도가 아무래도 중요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자기 안전은 자기가 챙기는 거예요.
뚜벅이라 신속의 장화를 옛날에는 갔는데 신속의 장화도 많이 너프를 먹었죠. 그거를 생각을 하면은 신발은 일단 이번 판에 헤르메스로 가는 게 딱 좋아 보입니다. 자, 간다 주작. 아, 정말 날아오르라 주작이 얼마만에 날아오르는지, 정말 얼마만에 이 날아오르게 되는 주작인지. 주작이 거의 뭐 쓰레기 취급을 받던 그런 순간이었죠. 자, 간다. 자, 그 누구에게도 팽을 받지 않고 꽝, 꽝. 오, 대신에 리시는 되게 성의 있게 해주네요. 늦게 친 만큼. 자, 그리고 자, 주작 우디르는 기본적으로 쉬워요. 이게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때리는데 둘, 셋, 한 번 더 터뜨리고 W 켜서 하나, 둘 때리고 빵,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일단은 하면은 된다라는 걸 알려드리고, 자, 한번 가고 이거 한번 유지를 한번 더 한 다음에, 자, 그리고 작은 거부터 잡아야 되는 거 아시죠? 그지 같아요. 작은 게 졸라 세서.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정글 지금 보면 포션 안 빨고 도는 거 보이죠? 안 빨고도 웬만큼 돌아요. 자, 그리고 3레벨에 E 찍지 말고 제가 맨날 얘기하죠. 우디르는 3레벨에 EWR이나 뭐 EWQ 같은 걸 찍어가지고 하려고 하면은 안 돼.
처치했습니다.
그 정도로 좋지를 못해. 이 친구가. 3렙 갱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4렙을 가세요. 4렙을.
자, 보면은 포션 안 빨고 그냥 자, 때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1대1은 아무래도 좀 그런데 가렌이 지금 옵니다. 그래서 갑니다, 일단. 자, 일단 가는데 여기까지. 자, 이 친구가 가정으로 온 거 보면 근데 속도로 봐가지고 여기까지는 먹었을 텐데 일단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 자식. 자, 그리고 내가 그냥 가줄 수 있나? 그지? 다 쓰고 갑니다, 이런 거. 왜냐하면 상대 갱을 좀 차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이마이 차단해놓고 일단 집에 갔다가, 자, 다 대부분 잘하고 있는데 그냥 미드가 한번 죽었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1대2를 생각을 하면 빨간 강타를 생각할 수도 있는데 어차피 1대1 세가지고 뭐하게. 주작 우디르는 졸라 돌아다니면서 상대 귀찮게 하는 우디르기 때문에 파란 강타로 이속 빼다가지고 스턴 한 방만 먹이면 돼, 이렇게 생각하고 더럽게 삽니다. 자, 그리고 웬만하면은 이거 사야 돼요, 이 포션. 정글 포션 업그레이드 한 거. 자, 어차피 네가 못 먹을 거니까 내가 경험치라도. 그렇지, 빨아먹고. 자, 4렙부터는 갱을 가도 됩니다. 4렙부터는 갱을 가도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각이 보여야 가죠. 각이 보여야. bottom 살짝 각 보이는데 나미가 좀 멀어서 이거 일단 먹어. 하나. 자, 갑니다. 자, 백 핑을 찍는데 미드에다 찍은 거예요. 가. 자, 한 번 더. 꽝, 꽝. 아유, 아이씨. 아, 내가 정말 진짜 성의 있는 갱이었는데 갱홍이 좀 아쉽구만. 갱홍이 좀 아쉽다, 그죠? 에이, 이러면 또 뭐 하면 됩니까? 이게 옛날에는 호디르가 좀 안 좋은 게 정글 속도 자체가 너무 안 나와서 좀 그래. 근데 피디르는 기본적으로 옛날부터 정글 속도가 나쁘지 않게 나왔어요. 광역이라. 자, 그래서 그냥 돕니다. 그리고 이거 미드는 뭐 진짜 예측을 할 수가 없다. 한 놈이 죽였다, 한 놈이 죽였다가. 그리고 가서 피 잘 까주니까 <coughs> 위에서, 아이고, 밑에서도 지금 한번 게이득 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자, 그리고 미드가 이거 CS 먹고 있는데 먹고 바로 top에 이거 먹으러 올 거니까 무리할 필요 없고. 자, 이러면은 이제 따로 뭐 가줄 때는 안 보입니다. 지금 정글러들끼리는 아까 한번 쌓아가지고 지금 쟤도 지금 제대로 갱 못 가고, 나는 뭐 일단 이 정도면은 내가 잘해줬지. bottom은 한번 가줬으니까. 자, 그리고 나면
본능을 부인하지 마.
자, 블루를 이즈한테 좀 얘기해가지고 블루 좀 먹어야 되겠다. 자, 이즈형, 이 블루까지만 나 좀 줘. 내가 먹고 살기가 좀 힘든 캐릭이라 야, 블루를 좀 받아야겠어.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당 다 먹어. 감사! 다 처먹게. 야, 이런 좋은 친구가, 와, 아이템 봐라. mana가 필요 없는 여신의 눈물에다 광해검 간 것 벌써 너무 좋네. 이러면은 뭐 여러분 열심히 이제 갱을 가고 싶은 막 욕망이 솟아오르죠.
인정하지 않게.
top은 top대로 지금 솔킬 잘 따고 있으니까. 근데 빅토 가정 가자. 결론은 가정이다.
다수의 본능에 따라 공격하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그리고 E랑 R이랑 두 개를 찍습니다.
우리의 돌아가는 날카롭지.
혹시 미드 앞손보 안 도나? 그렇지. 야, 센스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방금 앞비전이 와, 못 친 줄 알았는데 먹을 줄이야.
네 본능을 부인하지 마.
미안하다. <laughs> 진짜 안 쳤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쳤어, 이건. 그리고 이거는 방금 보면 여러분들 진짜 좋은 건데, 내가 갱홍 해달라고 이제 핑을 찍고 옆에 서 있으니까 앞비전 했잖아. 상대 순보 뽑으려고. 항상 그런데 갱은 라이너가 얼마나 잘해주느냐에 따라서 갱 성공률도 나와요. 자, 그리고 이거면은 집에 가서 룸메 그냥 끼고 오니까 룸메 그냥 끼고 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지금 top도 지금 갱 갈 데도 없어. 얘도 지금 안 보여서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그리고 굳이 남의 정글 들어가가지고 1대1 존나 센 친구랑 싸울 필요는 없잖아? 그지? 다 터졌어 근데. 왜 터졌는지 모르겠는데 다 터졌어. 자, 얘는 이제 이거 레드 먹었고, 그럼 블루는 아마 이딴 소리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노약한 자를 인정하지 않.
자, 이 친구가 지금 미드를 조금 보러 왔는데 이게 1대1 하면 질 수도 있어요. 근데 용사는 아니네. 나오면 이길 거야. 근데
우리의 본능은 면도날처럼 날카롭지.
분위기로 봐가지고는
학살 중입니다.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없네.
제압되었습니다.
안녕 친구야? 와, 진짜 너무하네. 탈진. 자, 여기에서 브랜드 노탈진 유유. 그것만 있으면 죽였는데.
본능을 부인하지 마. 소환사.
아, 아깝다. 아유. 힐도, 아, 그리고 애쉬 no heal. 정글러로서 이 정도면은 밥값은 다 해주고 있는 거예요. 스펠 다 빼고 돌아다니니까. 아까도 생각해보면 내가 스펠 뺐지. 자, 그런 데서 무리하게 갱 갈 필요 없어. 무리하게 항상 그냥 갱각이 보이면 가는 거고 안 보이면 안 가는 거예요. 갱에 너무 목숨 걸 필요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카직스가 블루, 아, 먹었네. 안 먹었으면은 그냥 놀러 가보는 건데
겁먹는 건 당연하지.
가볼까 한번? 자, 이거 1대1 하면 카직스 털릴 텐데. 자, 갑니다. 오 씨발. 오 씨발. 괜찮아. 하지만 나의 희생이, 아, 아깝다. 그렇지. 나의 아이. 자, 한 번 더 나의 희생이. 자, 가라. 이봐, 이게 사람이 갱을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욕심을 부리면 이렇게 돼. 물론 이득은 보고 있지만 얘가 무조건 이겨요. 앞점프 보고 뒷비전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빨리 가느냐 아니면은 지금 상황을 봐가지고는 다이브를 미친 듯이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그냥 이렇게 갑시다. 이게 낫겠다 보니까. 오케이. 요렇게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뭔 놈의 가렌도 존나 세.
노약한 자를 인정하지 않.
다 세 그냥. 어? 아이고 카타야, 니가 1kill만 더 먹어가지고 데미지가 요만큼만 더 나왔으면 잡는 건데.
나서의 본능에 따라 공격.
자, 이 친구 지금 top에 가면은 갱 갑니다. top으로. 딸피는 최고의 시식이야.
부인하지 마. 소환사.
딸피는 최고의 시식입니다. 제 얼굴 보이면 100%야. 얘 들어갈 거야. 자, 들어가죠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겠는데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저씨 이거 안 될 것 같아. 몸값 초기하고 싶어서 한 건가? 왜 저랬을까? 물론 난 CS 잘 먹으면 난 좋긴 한데 사실 상관없어요. 나야 뭐 CS만 잘 먹으면
분노를 막을 수 없다.
충신인가? 자, 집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고 상황이. 그런데
우리의 본
일단 한번 눈치 좀 봅시다. 어떻게 할지. 아이고, 킬을 너무 못 먹으니까 힘이 빠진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디르가 성장 쿨감 되고 한 요정도 레벨이 됐을 때 10% 쿨감만 하면은 18% 이상이 되잖아. 그냥 9렙 이상에서. 그러면은 한 스킬로만 정글이 돌아집니다. 그러니까 W 굳이 이런 식으로 번갈아서 안 하고 그거 하나도 알아두세요. 17인가 18인데 하여간 대충 레벨은 한 9레벨쯤 가면 돼.
그들의 죽음은 우리의 분노를 키울 뿐이다.
자, 10% 들고 잡았네. 오, 죽었네. 오, 데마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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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마시아. 촌내 불상? 야, 이년아.
오기는 없는
<laughs> 마방 안 올렸다고 해서 무시할 생각인가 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블라디미르님이다. 존나 째자. 데마시아다 이건. 안녕하세요 블라디미르님. 스턴이나 쳐맞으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스턴 굳이 건 이유는 쟤 그냥 왔다 갔다 못하게 하려고. 난 안 죽으니까. 자, 그리고 보니까 우리 편이 그냥 즐겜이야. 아무리 봐도 지금 현재 완전 즐겜 모드기 때문에 이번 판 템 나온 우디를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일단 집에 가는 이유는 이거 두 개 사게. 자, 이거 두 개를 먼저 사고, 자, 쿨감을 20을 맞췄어요 지금. 이러면 재밌어. 지금부터 우디르가 재밌어진다. 자, 달려. 자, 뛰어 이제. 우디르는 지금부터야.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없다. 균형을 부인하지 마.
자, 이제 졸라 빨라요. 자, 이제 드디어 우디르가 좋은 이유가 나온다. 안 싸우니까 갈 필요 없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빼고 있는데 어떻게 다 죽는 거지? 저쪽 분명 다 뺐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명 저쪽 다 빼고 있었는데 4대3으로 왜 저쪽이 죽지? 신기하죠? 안녕? 스턴이라고 해. 재밌지, 친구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또 들어가요, 이거. 이즈 믿어, 이즈 믿어도 돼. 이즈가 충분히 믿어도 될 사람이라. 자, 들어오죠, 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또 들어가고. 아니, 우디르 스턴이, 아무리 썩어 보여도 때리면 스턴인데 저렇게 무식하게 들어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수의 분노에 따라 공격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달려라. 하하하하. 나에겐 강타라는 스킬이 있어, 친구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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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눈도 깜짝 안 한다.
헤헤. 내가 이겼다. 자, 집에 가서 일단 이거 하나를 사고 신발도 바꿔 신고 옵시다. 이제 저쪽에 슬로우 심는 시식이보다는 마방도 살짝은 손을 좀 대야 될 것 같아서. 자, 과거의 우디르의 영광을 재현한다. 자, 무리할 필요 없이 이제 또 어떤 식으로 지금 이걸 한번 가볼까? 용용이야. 자, 먹자고 하면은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때리는 법이 보면은요, 이거 돌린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걸 돌리는데 R은 4대, 이건 3대. 대충 그렇게 계산. 공속 나중에 올라갈 때까지는. 왜냐하면 하나, 둘, 셋, 하나 한 번 더 나가거든 이게. 그리고 나면은 3대 하면 돌죠?
요런 식으로 돌리면 돼요. 스킬 쿨은 뭐 잡을 때, 사람이랑 할 때는 좀 더 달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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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까워라. 아, 아깝다. 그 이상 들어갈 수가 없고. 아, 실패. 자, 그리고 지금 우리 편들이 다 재밌는 것 같으니까 나도 한번 즐겨볼까? 자, top에 지금 있는 거 밀어러 갑시다. 우디르의 좋은 점이 이거지. 우디르는 운영용 챔피언이에요. 자, 이거 빨리 밀어놓고. 자, 달려, 달려. 자, 빨리 달려. 달려. 아유, 아까워라. 안녕. 자, 자. 자, 자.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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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자, 자. 그 사이 우리 편은, 뭐야. 아, 아이콘 있는 이유가 하나 있어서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으면 나오시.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밀자. 자, 때리자. 하나, 둘, 셋. 이거 때릴 때는 E랑 W 쓰세요. 괜히 실수로 때렸다가 타워한테 쳐맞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이고야. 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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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널 위한 꿀밤이 기다리고 있는데 왜 오질 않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아, 오란 말이야. 왜 들어오지를 못하니. 아. 자, 하여간 이렇게 정글을 돌자.
날카롭지.
광.
전장의 화신.
자, 저건 이제 밀어놨으니까 뭐 얘가 여기 오면은 나쁘지 않아요. 왜냐하면 저쪽에서 제가 제일 세니까 제일 센 놈 어차피 여기 끌어놓으면 나머지 다 터져요. 알아서. 자, 자, 달려라. 없다. 달려라. Bottom 가자.
어? 밥이다! 간다!
분노를 막을 수 없.
자식, 내가 마방이 없지만 너 정도는 상대할 수 있다. 그러지 않겠어? <laughs> 나 존나 빠름! 슉.
부인하지 마.
자, 날 뚜벅이로 생각하지 마. 단순한 뚜벅이가 아니야. 존나 뚜벅이라 피할 수 있다고. 여러분, 뚜벅이도 존나 뚜벅이가 되면은 그때부터는 막 피할 수도 있고 그래요. 맞아줄까? 자, 때려볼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자. 때려볼래? 때려볼래? 자, 마나 충전하러 가자. 자, 마나 충전을 하러 가겠습니다.
부인하지 마.
어차피 못 잡아요. 오! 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잡나? 오, 잡고 사망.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또 달려볼까? 자, 이 인간들이 지금 미드 막으러 갔잖아.
막을 수 없.
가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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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탕, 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어? 안녕? <laughs> 날 따라올 수 있겠나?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를 따라올 수 있겠나? 응? 오! 흡수! 우후! 안녕! 안녕! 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마지막 능력 지리고요. 자, 이제 집에 갔다 옵시다. 우디르의 좋은 점은 매우 매우 단단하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생각을 하면서 때리면 다 알아서 된다는 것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엔 당연히 주로트로 가고요. 세 번째로 가엔 바로 갑니다. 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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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존나 빨라. 달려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나 그냥 씨 하우 옆에 씨발 이속 거의 600이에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600. 아무도 나 못 잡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가렌님 왜 이렇게 느리십니까? 아까 출발하신 것 같은데 너무 느리네. 사람이 그렇게 느려가지고 합류를 할 수 있겠어? 전장 합류를 그렇게 할 수 있겠냐고? 너무 느린데. 아이씨, 아, 느려가지고 되겠습니까? 어디 있을래? 느려가지고. 어? 어? 응? 응? <laughs> 존나 빠른 뚜벅이 두 명. <laughs> 존나 빠른 뚜벅이 두 명이서 무섭게 달려간다. 자, 가자. 자, 또 이거 먹으러 가자. 오, 뭐야? 또다! 아까 그거. 아니, 왜 벽을 뚫고 다녀?
따위로 우리의 분노를 막을 수.
아이쉐. 아이쉐. 줄래? 우후. 자, 그리고 우디르의 가장 짜증나는 점이 바로 이거지. 혼자서 졸라 짜증나게 할 수 있어요. 우후, 우후, 쉴드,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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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자, 나를 때려보지 않겠니? 때리고 싶지. 나를 때려보지 않겠니? 자, 자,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여러분, 저는 여기서 죽을 생각이 전혀 없습니다. 이런 거에 왜 죽습니까? 그죠? 나를 때려보지 않겠니? 반가워. 어? 날 제대로 때리지 못한 죄는 죽음으로 갚아라. 이런 놈. 자, 이렇게 어그로를 끌면 되는 거예요. 선물이야, 이 자식들아. 내 선물을 받아볼래? 스턴이야, 이 자식아. 끝. 예! 아, 그 옛날에 졸라 짜증났던 피디르가 드디어 돌아왔다. 이게 바로 피디르이다. 아, 빠바밤. 승격. 아이, 별로 승격하기 싫었는데 승격해버렸네. 자, 받은 피해량은 항상 별로 안 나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W로 흡수한 탱량 있잖아. W로 흡수한 게 안 나와. 쉴드라서. 그렇게 보면 돼요. <laughs> 와, 우디르 엄청 빠르다. <laughs> 달리기 위해 태어났음. 형들 명적 드릴게. <laughs> 자, 카직스도 줘야지. 평등하게 다 주자. <laughs> 람보르디르 미친.